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마지막으로 구원은 반드시 하나님 자신의 피에 의해서 이루어진다는 것을 네 번째 강의하겠습니다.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습니다만 창세기 22장 8절 하나님께서 자신을 태우는 헌물용 어린 양으로 마련하실 것이다. 이거 정말 중요한 말이죠. 이것을 중심으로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 뒤에 보면 쭉 보면 히브리서 10장 10절 한번 보겠습니다. 히브리서 10장 10절에 보면 한 차례 예수 그리스도의 몸이라는 헌물을 통하여 성별되었습니다. 우리가 그렇다는 거죠. 우리는 모든 자들을 대신하여 한 차례 예수 그리스도의 몸이라는 헌물을 통하여 성별되었습니다. 한 차례가 중요합니다. 한 차례. 예수님께서 또 죽고 또 죽고 두 번, 세 번, 다섯 번, 10번 죽는 게 아니고 단 한 번이면 끝나는 것입니다. 단 한 번 주님께서 죽으심으로 인해서 그 주님의 몸이라는 헌물을 통하여 성별되어 있습니다. 주님의 몸이 헌물이 되어 있다 이 말입니다. 몸을 단번에 들이심으로, 단번에 단번에 들이심으로 인데 들이심으로 이가 아니라 몸이라는 헌물을 통하여 이렇게 표현을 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저 밑에 내려갑시다. 사도행전 20장 28절 보겠습니다. 여기서 보면 그러므로 여러분 자신들에게로 그리고 모든 가축대에게 주의하십시오. 그들 위로 거룩한 성령께서 여러분을 감독하는 자들로 만들어 오셨는데 그분께서 자기 자신의 피로 구매하여 오신 하나님의 교회를 먹이려는 것입니다. 여기서 거룩한 성령이라는 표현이 나오죠. The Holy Ghost가 나오죠. 이 표현을 무슨 뜻인지 나중에 별도로 강의하려고 합니다. Holy Spirit, Holy Ghost, 그 다음에 대문자 스피릿 이렇게 세 가지가 있는데 다 같은 분입니다. 같은 분인데 왜 표현을 달리 했는가? 이건 나중에 별도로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자기 자신의 피로 구매하여 오신 하나님의 교회. 하나님의 교회가 뭡니까? 뭐 이단 집단들 하나님의 교회가 아니고 교회란 말은 불리워 있는 자들, 히브리서 9장 15절 있죠. 부름받은 자들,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백성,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인해서 죄사함을 받은 하나님의 자녀를 교회라고 합니다. 건물이 교회가 아니죠. 하나님의 피로 하나님의 구원을, 하나님으로부터 구원을 받은 하나님의 자녀들, 이 말입니다. 하나님의 교회란 것은.
근데 여기 보면 이제 자기 자신의 피로 샀었다 했는데 샀었다가 아니라 구매하였다. 이 표현을 좀 여러분들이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창세기 22장 13절 보겠습니다. 먼저 오늘은 이게 굉장히 중요한 말입니다. 아브라함이 자기 눈들을 쳐들고서 바라보았으며 그의 뒤에서 자기 뿔들에 의해 덤불 속에서 걸린 숫양을 눈여겨본다. 숫양. 그런데 아브라함이 가서 그 숫양을 취하여서 그의 아들 대신에 태우는 헌물용으로 그분께 바쳤다. 그의 아들 대신에. 여기서 숫양이 나오죠. 근데 창세기를 보면 어린 양이라 돼 있죠. 22장 8절에는. 그거는 뭐냐면 실제로는 숫양인데 8절에서 어린 양으로 표현한 것은 예언적이다. 예수 그리스도가 앞으로 어린 양으로 오실 것이라는 것을 예언하는 건데 실제 아브라함이 당시 죽인 양은 잡아서 바친 그 양은 숫양입니다. 숫양. 그러니까 이 숫양이 결국은 예수 그리스도의 예표적인 것이죠. 자, 여기서 이제 오늘의 하이라이트입니다. 14절. 그리고 아브라함이 저 장소의 이름을 예호바 이레라고 불렀으니 그것이 이날에까지 주님의 산 속에서 그것이 보일 것이다. 주님의 산 속에서 그것이 보일 것이라고 말해져 있는 바와 같다. 영어로 보세요. It shall be seen, it shall be seen, it shall be seen. 이건 뭐냐면 그것이 보일 것이다. 볼 것이다가 아닙니다. 이거 수동형입니다. 이거 잘 보세요. 이게 굉장히 중요한 말입니다. 자, 근데 개역성경에 보면 준비되리라 그랬죠? 이거 잘못된 번역입니다. 그것을 보리라, 다른 킹제임스 번역에 그것을 보리라 돼 있죠? 절대로 이건 잘못된 겁니다. 이걸 수동을 능동으로 번역하는 것은 절대로 안 됩니다. 왜 안 되는 것인지 나중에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또 여기서 보여지리라, 이거는 괜찮습니다. 보여지리라, 보여질 것이다. 이거는 뭐 틀렸다고 볼 수 없습니다. 그래서 봅시다. 예호바 이레라는 것은 우리 개역성경에는 여호와 이레 그래 됐죠. 예호바 이레라는 것은 주님께서 보이실 것이다. 주님께서 보실 것이다가 아니라 여호와께서 보여지실 것이다 그 말입니다. 보이실 것이다. 보다의 피동형이 보이다지 않아요? 보이실 것이다. 여기서 어디에서 보이실 것이냐? 모리아 땅을 말하는 건데 이 모리아 땅은 갈보리산, 즉 갈보리가 골고다죠. 주님께서 달리신 갈보리산이 있는 곳, 이것이 모리아 땅인데 여기가 여호수아에도 있고 역대하에 이런 데 많이 있습니다만은 여기서 it shall be seen 히브리어 직역을 했는데 이것이 정확한 번역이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아시기 바랍니다. 이건 여러분 개인적으로 한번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자, 근데 ESV라고 영어 성경 중에 가장 킹제임스 제외하고 가장 잘 번역됐다는 거 성경에 보면 provide라는 성경 표현을 썼죠. 마련한다. 여호와 이레를 마련한다고 해야 있죠. 그러니까 주님께서 마련하실 것이다. 이건 이제 틀린 건 아닌데 여기서 중요한 것은 뭐냐면 개역성경, 우리 저 킹제임스 성경은 그것이 보일 것이다 하고 it shall be seen이라고 되는데 여기는 provided 이렇게 수동으로 되어 있죠. 그것이 마련될 것이다. 마련될 것이다 그랬죠. 전부 다 NIV도 그것이 마련될 것이다 그랬죠. 또 New RSV도 마련될 것이다 그랬죠. 그런데 이 불행하게도 왜 킹제임스 성경 번역한 사람들이 그것을 보리라 이렇게 됐습니다. 이렇게 번역합니까? 이렇게 전부 다 수동인데 이런 능동으로 번역했습니까? 이거 다 잘못된 겁니다. 자, 근데 이것이 무슨 말이냐면 누가복음 23장 33절을 봅시다. 아니, 마태복음 27장 33절 봅시다. 그리고 그들이 골고다라고 불리우는 장소, 즉 다시 말하면 두개골의 장소로 와졌을 때에, 이 골고다가 뭐냐면 두개골을 말하는 거예요. 두개골. 사람의 머리뼈 있잖아요. 그 다음에 누가복음 23장 33절에 그들이 칼바리라고 불리는 그 장소로 와졌을 때, 이 골고다가 결국은 칼바리입니다. 이 칼바리는 뭐냐면 라틴어 말이죠. 라틴어. 칼바리라고 불리는 그 장소로 와졌을 때 거기서 그들이 그분과 그의 범인들을 십자가에 못 박았을 때 한 명을 오른쪽에서 그리고 다른 한 명을 왼쪽에서 십자가에 못 박았다. 제가 왜 이걸 이제 인용하는지 잘 보세요. 자, 여호수아 7장 25절을 보면 이러므로 저 장소의 이름이 이날에까지 아코르 골짜기라고 불리웠다. 아고르 골짜기, 아골 골짜기 그러잖아요. 우리 보통 아골 골짜기, 아코르 골짜기. 이게 뭐냐면 갈바리 언덕이고 이게 바로 골고다라는 장소입니다. 이거 다 같은 말입니다. 자, 봅시다. 그 다음에 역대하 3장 1절을 보면 그때의 솔로몬이 주님께서 그의 아버지 다윗에게 나타나신 모리아 산에서의 곧 다윗이 예부스 사람 오르난의 탈곡 바닥에서 예배하였었던 장소에서의 예루살렘의 주님의 집을 건축하기 시작하였다. 제가 왜 이런 구절을 인용하냐면 아골 골짜기나 골고다나 갈보리나 또 여기 뭡니까 모리아 산이나 또 뭡니까 여기 여기 뭡니까 여기 저 장소 그 주님의 산 속에 있는 장소나 이것이 전부 다 같은 장소고 같은 곳입니다. 다시 말하자면 여기 이제 제가 그림을 하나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 보면 골고다 십자가의 성취 다 이루었다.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가 있던 에덴 동산이나 아브라함이 이삭을 번제로 드린 곳이나 다윗이 인구조사 후 값을 주고 산 곳이나 솔로몬이 성전을 건축한 곳이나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고 값을 치르신 곳, 주님께서 십자가를 지시고 돌아가신 곳 다 똑같은 장소입니다.
이게 다 똑같은 장소여야지만이 교리적으로 딱 맞아떨어진 겁니다. 아담과 하와가 범죄했죠? 아브라함이 이삭을 바쳐서 번제물을 드렸죠? 태우는 헌물을 드렸죠? 다윗이 인구조사하고 값을 주고 산 곳. 이건 나중에 별도로 제가 설명하려고 합니다. 이걸 왜 이런 일이 있었고 왜 다윗이 인구조사를 한 그것 때문에 벌을 받게 됐는지 그거 나중에 말씀드리겠습니다. 솔로몬이 성전을 건축한 곳, 솔로몬이 성전을 건축한 곳 그 안에가 지성소가 있잖아요. 지성소에서 1년에 한 번씩 대제사장이 헌물을, 희생물을 바쳐가지고 속죄하는 그 사건 있죠. 예수께서 십자가를 지시고 값을 치르신 갈보리도 이거 전부 같은 장소입니다. 같은 장소에서 같은 의미의 사건이 일어나는 겁니다. 근데 마지막 종착역이 예수님께서 다 이뤘다 하신 말씀처럼 십자가에 지셔서 그 모든 것을 완성시키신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걸 아셔야 됩니다. 십자가 처형을 한번 봅시다. 십자가 처형은 피 말려 죽이는 것, 죽이는 형태입니다. 형벌입니다. 피를 말려 죽이는 형벌. 여기 수치심과 두려움, 손목과 발뒤꿈치, 이건 뭐냐면 이건 그냥 납덩어리입니다. 그래서 이걸 채찍으로 사용하셨고, 예수께서 십자가에서 돌아가실 때 이 못 박힌 팔목, 장소가, 못 박힌 그 몸체 그 위치가 손바닥이 아니라 손목, 발바닥이 아니라 발목. 이건 이제 전부 다 고고학적으로 발견된 것입니다. 실제로. 이거는 예수님 뼈가 발견됐다는 게 아니고 다른 강도들의 뼈에서 발견된 겁니다. 이런 식으로 이제 그 당시 형벌을 했다 이겁니다. 예수께서는 이렇게 벌게벗고 이렇게 돌아갔었습니다. 이런 모양으로. 정말 우리가 이 사실을 알 때 너무나 감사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과 저의 죄 때문에 예수님께서 돌아가신 것입니다. 우리의 죄가 얼마나 두려운 일이고 수치스러운 일인지 그 두려움과 수치심을 없애기 위해서 주님께서 대신 지신 것입니다. 자, 봅시다. 이제 우리가 다시 한번 볼 것은 처음으로 돌아가겠습니다. 예수님께서 어린 양이 됐어서, 그 다음에 주님께서 친히, 주님 자신이 친히 태우는 헌물용 어린 양이 되셔서 돌아가셨다는 거죠. 이걸 예표하는 것이 뭐냐면 창세기 22장 8절에 하나님께서 뭐라 그래서 아브라함 보고 나의 아들아, 자신을 태우는 헌물용 어린 양으로 마련하실 것이다. 어떻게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이렇게 표현하지 않고 자신을, 이거 중요한 말입니다. 하나님께서 자신을 태우는 헌물용 어린 양으로 마련하실 것이다. 아브라함이 어떻게 이 사실을 알았을까요? 이것이 바로 아브라함이 믿음의 아버지가 됐다는 증거입니다. 그러니까 아브라함이 믿음의 조상, 뭐 개성기는 조상이라 그러는데 조상이 아니라 믿음의 아버지.
우리는 보통 아브라함은 믿음의 아버지 되니까 믿습니다 그러면 모든 것이 이루어집니다. 할렐루야 그러잖아요. 그런 기복적인 신앙은 완전히 잘못된 겁니다. 여기서 말하고자 하는 것은 아브라함이 왜 믿음의 아버지가 되냐. 하나님께서 자신을 태우는 헌물로 어린 양으로 마련할 것이라고 하는 이 놀라운 사건을 미리 주님 안에서 영 안에서 알게 된 겁니다. 다시 말하면 아브라함이 똑똑해서 안 그건 아니지만은 어쨌거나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이 비밀을, 이 놀라운 신비를 미리 가르쳐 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이 하나님께서 자신을 태우는 헌물량으로 마련할 것이라고 자기 아들 이삭에게 말했죠. 여러분, 이 사실을 여러분들이 정말 믿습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친히 나 때문에 돌아가셨다고 하는 것, 자신이라는 희생물에 의해서, 자신이라는 희생물에 의해서 죄를 내치시려고 나타나오셨습니다. 예수님이 자신이라는 희생물에 의해서 히브리서 9장 26절 이거하고 사도행전 22장 8절하고 딱 맞아떨어지죠? 자기를 단번에 제물로 드려. 이것도 틀린 표현이 아닙니다만 이거 정확하게 표현합니다. 자신이라는 희생물에 의해서. 자, 봅시다. 여기 뒤에 여기 보면 이제 여기 요한복음에다 보면 세상의 죄를 제거하시는 그 하나님의 어린 양을 눈여겨보라. 그 다음에 히브리서 9장 28절에 보면 한 차례 바쳐지셨으며, 한 차례. 주님은 두 번 두 번 죽고 세 번 죽고 그런 거 아닙니다. 죄 없이 두 번째 나타나실 것이다. 이거 지난번에 말씀드렸죠. 그 다음에 여기 봅시다. 히브리서 10장 10절. 이거 정말 또 중요해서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그러한 뜻에 의해서 우리는 모든 자들을 대신하여, 모든 자들을 대신하여, 여기 보면 for all이죠. for all. 요거는 헬라어는 없는 표현인데 킹제임스자들이 문맥을 이제 보고 이해하도록 하기 위해서 이걸 삽입을 시켜놨습니다. 모든 자들을 대신하여 한 차례, 한 차례입니다. 두 차례가 아닙니다. 한 차례, once, 한 차례. 예수 그리스도의 몸이라는 헌물을 통하여, 예수 그리스도의 몸을 드림으로, 그게 아니고 예수 그리스도의 몸이라는 헌물을 통하여 성별되었습니다. 누가? 우리가 그랬다는 말입니다. 우리가. 여기서 of는 뭐냐면 동격의 of입니다. 목적격이나 소유격이 아닙니다. 이건 동격의 of입니다. 몸이라는 헌물을 통하여 성별되었습니다. 이것이 창세기 22장 8절하고 딱 맞아떨어지죠. 몸을 드림으로 이렇게 번역하면 정확한 번역이 아닙니다. 죄들을 제거할 수 없는 동일한 희생물들을 몇 번이고 시중들면서 나날이 시중들고 바치면서 나날이 서 있습니다. 이 옛날의 제사장들은, 직무자들은 결코 죄들을 제거할 수 없는 동일한 희생물들을 몇 번이고 드리는 겁니다. 그러나 오늘 우리는 그럴 필요가 없죠. 예수 그리스도를 단번에 영접하고 믿음으로써 그분을 나의 하나님, 나의 구원자, 나의 생명, 나의 주님으로 받아들일 때, 모셔드릴 때 우리의 믿음이 하나님 앞에 인정받고 우리의 죄가 사함받아서 영원한 생명을 얻게 되는 이 복을 받게 됐습니다. 이 복을 받은 여러분들, 정말로 하나님의 말씀 하나하나, 단어 하나하나, 전치사 소유격 하나하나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이런 것들을 잘 염두에 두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대충 대략 보고 그러지 마십시오. 천당 가는데 지장 없다고 그런 식으로 변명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의 말씀은 하나님 자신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잘못됐다는 것은 하나님 자신이 잘못됐다는 겁니다. 말씀이 오염됐다는 것은 생명이 오염된 것이고 진리가 오염된 것이고 하나님 자신이 오염된 것입니다. 그건 있을 수가 없는 일이죠. 하나님의 말씀은 완전한 것입니다. 하나님이 완전한 듯이 하나님의 말씀도 완전한 것입니다. 그 완전한 말씀을 킹제임스 성경이라고 하는 성경에 영어라고 하는 글자에다가 옮겨 놓으신 것이 이게 바로 킹제임스 성경입니다. 많은 NIV나 RSV 성경도 그렇듯하지만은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이 사실을 아시고 앞으로 더 많은 강의를 보충해 드릴 테니까 기다려 주시고 부족하지만 여러분들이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앞으로 이런 부분에 대해서 계속적으로 더 보완적인 설명을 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